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4년 갑진년 12월달 호랑이띠 여러분들의 운세와 신수를 한번 자세하게 풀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호랑이띠 여러분들께서는 이 2024년 마지막 달을 어떻게 보내야 할지, 또 어떤 운들이 찾아올 수 있을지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2024년 12월 호랑이띠 여러분들은 한 해의 마지막을 맞이하며 운세적으로 큰 변화를 맞이할 수도 있는 그런 시기입니다. 이 시기는 새로운 기회를 잡기 위한 그런 결단력과 냉철한 판단력이 요구됩니다. 특히 직장이나 사업에서 중요한 이런 선택을 해야 할 가능성도 크니 매 순간마다 신중한 태도가 필요할 것입니다. 큰 결정을 앞두고 있다면 너무 서두르지 마시고 상황을 차분히 분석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 시기에는 금전적으로 새로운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가능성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원래 누적되어 있던 노력들이 결실을 맺는 순간이 올 수도 있으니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이런 마음이 중요하겠습니다. 다만 과도한 투자나 모험적인 행동은 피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것들이 더 유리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호랑이띠 여러분들에게는 12월 이달은 직장 내에서도 중요한 평가나 성과를 인정받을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동안의 노력들이 결실을 맺을 그런 가능성이 크고 승진이나 새로운 프로젝트를 맡는 아주 좋은 소식도 따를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나치도록 자신감에 넘쳐서 무리하게 일을 크게 벌린다든지 욕심을 부리게 되면 오히려 하만 부를 수가 있으니 주의가 필요할 것입니다. 금전적으로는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도록 하십시오. 새로운 투자라든지 모험적인 시도는 큰 리스크를 동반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심하십시오. 현명한 판단 반드시 필요한 시기입니다. 금전관리에 더욱 신경을 쓰도록 하십시오. 특히 충동적인 소비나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신중하게 지출 계획도 세우시고 연말을 잘 마무리하도록 하십시오. 사랑 애정운을 살펴본다면 싱글인 호랑이띠라면 12월 달에 새로운 인연들이 다가올 가능성도 클 수 있습니다. 그동안의 외로움을 씻어낼 수 있는 그런 사람을 만날 수가 있을 것이며 이 시기에는 자연스럽게 사람들하고 어울려가면서 인간관계를 넓혀 나가는 것이 유리하다 할 것입니다. 특히 친구나 아는 지인을 통해서 사람을 소개를 받는다든지 새로운 모임이나 특별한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연말연시 모임에 적극적으로 한번 참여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기혼자라든지 커플인 경우에는 관계가 더욱 돈독해지는 그런 시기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다만 서로의 감정 자체를 너무 앞세우기보다는 현실적인 이런 대화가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연말 바쁜 일정 속에서도 서로에게 소홀해지지 않도록 신경을 쓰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작은 다툼이 오해로 크게 번지지 않도록 서로 배려하는 이런 마음 절대 잊지 말아야 좋겠습니다. 건강면에서 본다면 스트레스가 큰 문제로 작용할 수도 있는 그런 시기이기도 합니다. 특히 직장이나 금전적인 문제로 인해서 스트레스가 쌓일 가능성이 크며 이를 잘 풀어내지 않는다면 신체적인 피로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식습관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하겠으며 연말 모임이라든지 회식이 많아질 수가 있으니 과음이나 과식 이런 폭식을 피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이 시기에는 면역력이 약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감기라든지 독감에 주의하면 좋겠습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실내외가 온도 차이가 크기 때문에 체온 관리를 잘 해야 좋겠습니다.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수면의 질을 높여 나가는 것도 건강 유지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작은 건강 신호에도 귀 기울이시고 미리 예방하는 것이 중요하다 할 것입니다. 호랑이띠 여러분들이 만약에 사업을 하고 계신다면 이 12월 달에는 새로운 기회가 찾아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이 기회가 모두 좋은 결과로 이어지지는 않을 수가 있으므로 특히 법적이라든지 계약적인 이런 관계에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 꼼꼼한 검토가 필요할 것입니다. 무리한 확장보다는 현재 가지고 있는 이런 자원을 최대한도로 활용한다는 이런 마음이 유리하다 할 것입니다. 직장인 경우에는 새로운 부서로 이동을 한다거나 새로운 이런 프로젝트에 참여할 가능성도 크다 할 것입니다. 이로 인해서 새로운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길 수도 있으니 자신을 적극적으로 한번 드러내 보십시오. 다만 이 과정에서 동료들하고는 협력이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므로 너무 독단적으로 일을 처리해 나가기보다는 팀워크를 중시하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 할 것입니다. 가정적인 자체를 한번 살펴본다면 이 12월 달은 가족과의 관계가 중요한 시기일 수도 있습니다. 특히 연말이기 때문에 가족들과 함께 보내야 하는 이런 시간이 많아질 수 있는 가능성이 큽니다. 평소에 소홀했던 가족들하고 시간을 보내시고 서로의 감정들을 공유해가면서 서로 이해하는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 할 것입니다. 가족 내에서 작은 갈등은 있을 수가 있겠지만 대화로 풀어나간다면 만사 해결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부모님이나 자녀와의 관계에서도 서로의 입장을 이해해 주도록 하고 존중해 주는 그런 자세도 반드시 필요하다 할 것입니다. 때로는 상대방의 말에다 귀를 한번 기울이시고 표현하는 것이 가족 간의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어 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시기에는 서로에게 마음의 안정을 줄 수 있는 시간이니만큼 긍정적인 이런 대화를 나누는 것이 중요하다 할 것입니다. 학업에 있는 사람이라면 학업에 집중하시고 있는 이런 호랑이띠 여러분들은 이 12월 달이 중요한 시험이라든지 평가가 있을 수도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동안에 쌓아왔던 노력들을 바탕으로 해서 좋은 결과를 얻을 가능성이 크지만 마지막까지 절대로 긴장을 늦추지 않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꾸준한 복습과 집중력이 필요하며 주변 환경에 휘둘리지 말고 자신의 목표에 집중해 나가려는 이런 자세가 필요하겠습니다. 또한 새로운 스킬을 배우거나 자기 개발을 하고자 하는 이런 분들에게는 좋은 기회가 찾아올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 시기에는 자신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성장시킬 수 있는 좋은 경험을 할 수가 있으니 적극적으로 도전하려는 이 자세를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할 것입니다. 2024년 12월 호랑이띠 여러분들에게는 중요한 마무리의 시기이기도 합니다. 직업적으로도 인간관계에서도 많은 이런 변화가 예상되는 그런 달입니다. 이 모든 것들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끌어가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냉철한 판단력과 신중한 태도가 필요하다 할 것입니다. 지나치게 앞서 나간다든지 지나친 욕심을 부리지 마시고 현재 가지고 있는 이런 것들을 지키고 차분하게 다음을 준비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끝으로 호랑이띠 여러분들은 2024년 이 마지막 달을 준비하면서 자신에게 주어진 기회와 도전에 긍정적인 마인드로서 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너무 서두르지 마시고 한 걸음 한 걸음 한 계단 한 계단 차근차근 나아가는 것이 성공적인 마무리로 이어질 것입니다. 이제 이번 달 운세와 신수풀이가 마무리되었네요. 앞으로 더 흥미로운 이야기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응원이 될 것입니다. 한 번씩 꼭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